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3월 30일 성남시장 신상진은 GTX-A 성남역 개통식에 참석했습니다. 이는 GTX 중 최초로 개통하는 수서 동탄 구간으로 성남시가 철도 거점 도시이자 교통의 요충지로 거듭날 것이라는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신 시장은 이용자의 불편 사항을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갈 것을 약속했습니다. 개통식은 성남시장을 비롯해 성남시의회 의장, 그리고 600여 명의 시민이 참여한 가운데 국악 공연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어진 경과보고, 커팅식, 그리고 기념 촬영으로 행사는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에 개통한 GTX-A 수서 동탄 구간은 동탄에서 수서까지 단 20분이면 도달 가능해 수도권 출퇴근 시간을 대폭 단축시켰습니다. 특히 성남 지역 주민들은 이제 GTX를 통해 쉽게 SRT로 환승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경강선과의 환승이 가능해지고 판교역과 이매역까지 도보로 이동할 수 있는 거리가 되어 교통의 편의성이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성남시는 이에 대비해 성남역 5번 출구 앞에 버스 정류장을 신설하고 6개 버스 노선의 신설, 연장, 증차 등 연계교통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첫 열차는 오전 5시 30분 동탄역에서 출발해 마지막 열차는 새벽 1시경 운행을 마칩니다. 이로써 아침 일찍 출근하거나 밤늦게 귀가하는 직장인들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수서동탄 구간의 GTX 기본 요금은 3,200원이며 10km 초과 시마다 5km마다 250원의 추가 요금이 부과됩니다. 따라서 수서 성남은 3,450원, 성남 동탄은 3,950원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수도권 버스나 전철과의 환승 할인도 적용되어 더 빠르고 경제적인 이동이 가능해졌습니다.